해, 해, 햄찌! 그래, 햄스터 의자 방석이야.
아, 가을이 있나요?
어, 없어요? 내 가을 어디 갔어? 어딜 어딜.
햄찌랑 함께라면 괜찮아.
앉아도 될까?
물론이지.
고마워.
폭신 따뜻.
너 왜 이렇게 푹신하고 따뜻하니?
왜냐하면 눈도 귀엽고 코, 입인가? 코랑 붙어있는 입도 귀엽고 분홍 볼도 귀엽고 손도 귀엽고 발도 귀여워서 따뜻해.
그렇구나. <laughs> 어, 햄찌! 옆구리가 뚫렸어. 죽지 마.
안 죽었어. 손을 넣어봐.
어라? 따뜻해.
어? 거긴 전두엽이야. 조심해.
아, 미안. 어? 햄찌! 몸이 분리되고 있어.
나는 분리돼도 살 수 있어. 나는 몸이 분리돼도 살 수 있어.
정말이네.
나 염색했어.
오, 애쉬 그레이.
뻥이야. 난 다른 햄찌지롱. 베이지색은 품절이야. 이렇게 앉으면 세트 햄찌 완성!
아.
완성! 햄스터 의자방석.